네, 감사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미스터 트로트의 박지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장성 상무평화공원에서 펼쳐지는 장성 썸머 페스타. 여러분 재밌게 즐기셨어요? 많이 놀았어요? 그래요? 아, 이제 마지막으로 더 재밌게 놀 준비 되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많이 와서 이렇게 환영을 해주시고 해서 정말 감사드리고, 제가 신곡이 나왔습니다. 신곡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신곡 노래 제목 아세요? 뭔데요? <laughs> 감사합니다. 맞아요. 그대가 웃으면 좋아. 네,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면 좋겠고, 아, 오늘 진짜 많이 오셨네요. 네, 네, 상무평화공원에서 아, 여러분 이렇게 <laughs> 좀 왜요? 왜? 왜 그러세요? <laughs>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 아, 그렇게 약속한 듯이 하지 마시고. <laughs> 실제로 보니까 반갑죠? 되게. 예, 장성 사시는 분들은 굉장히, 예, 처음 보신 분들은 TV에서 보다가, 예, 굉장히 반가우실 거니까 제가 오늘 잘하고 가겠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또 장성 썸머 페스타에서 또 불러주셔서 감사드리고, 저 물 한 잔만 하고 바로 다음 곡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생긴 팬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우리 댄서분들, 네. <laughs> 자, 다음 노래 그대가 웃으면 좋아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때요? 노래 좋죠? 아, 너무 잘해요. 감사합니다. 아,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더운 것 같아요. 네, 한여름이죠, 완전히.
<laughs> 네, 저는 이렇게 제가 웬만하면 사투리는 다 고쳤는데 이렇게 꼭 지방으로 저 고향 있는 쪽으로 행사를 오면 조금씩 나와요. 예. 제가 또 이 바로 옆에 광주에서 이 호남대학교를 다녔었거든요. 그래서 대학교 다닐 때 친구들이랑 이 장성 근처에 카페가 이쁜 카페가 많아요. 예. 그래서 그 호수 쪽에 저수지 쪽에 제가 카페를 갔었는데 그게 아마 이쪽인 것 같아요. 그쵸? 수양저수지. 예. 여러분도 시간 되시면 장성 와가지고 카페도 가시고 상무평화공원도 많이 둘러보시고 여기 보면은 탱크도 전시돼 있대요. 예. 예. 우리나라 예. 군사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아시겠죠? <laughs> 아무튼 제가 잘 모르는 분야는 여기까지 하고, 자, 다음 노래 제가 나도 장성에 왔으니까 예. 뭘 해야 돼요? 예, 저의 여자를 한번 찾아볼 거예요. <laughs> 물 한잔 하고 다음 노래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설운도 선배님의 나만의 여인 들려드리겠습니다. 박수 많이 주세요. 감사합니다. 어때요? 좀 잘해요? <laughs> 노래 좀 합니까? 감사합니다. 아, 오늘 이렇게 여러분이 제 노래 들으러 많이 와주시고 또 장성 서머 페스타 즐기러 와주셨으니까 제가 아주 좋은 추억 되실 수 있게 신나게 <laughs> 잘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뭐라고요? 잘생겼어요? 아, 섹시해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저 물 한 잔만 해도 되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첫 번째로 못난 놈 들려드렸고, 두 번째로 그대가 <laughs> 웃으면 좋아 들려드렸고, 또 세 번째로 나만의 여인 들려드렸죠. 아, 이제 또 뭐 불러볼까요?
<laughs> 떠날 수 없는 당신이요? 아, 그 노래를 굉장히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예. 또 남성분들도 굉장히 좋아하시고, 예. 여러분이 많이 좋아해 주시는 제가 경연 때 불러드렸었던 떠날 수 없는 당신 들려드리기 전에 땀 한 번만 닦고 가겠습니다. <laughs> 땀 한 번만. 감사합니다. 네. 아, 네, 그쪽으로. <laughs> 아니, 이쪽에서 여기를 좀 봐주라고. <laughs> 이렇게. 네, 알겠어요. 감사합니다. 아, 저 뒤쪽까지, 네. 정말 많이 와주셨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앞선 공연 재밌게 재밌게 다들 즐기셨어요? 네, 군악대 공연도 재밌게 보셨어요? 네, 아, 정말 네, 나라에 열심히 군복무 한다는 게 정말, 예, 쉬운 일이 아닌데 나라에 열심히 고생하고 있죠. 예, 정말 많은 응원 해주셨죠, 여러분이? 예, 그렇습니다. 아, 그렇다면 네? 뭐라고요? <laughs> 뭔 말인지 못 알아먹겠어. <laughs> 네. 제가 나라를 지킨다고요? <laughs> 나라 지키고 왔어요, 저는. <laughs> 다 지키고 왔어요. 에? 에? 아, 지금 군악대에 계시다고요, 아드님이? 아, 네. 아, 아드님이 나라를 지키고 계시군요. 아이고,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아, 우리 군 장병 어제 휴가 나왔어요? 가족분들이랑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에 명언 공부를 조금 하고 있는데 명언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앤드류 매튜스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당신은 당신 그 자체로 사랑받고 존중받을 가치가 있다. 네. 아셨죠, 여러분? 네, 여러분은 여러분 자체만으로, 존재 자체만으로 존중받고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네, 여러분 본인한테 박수 한 번씩 쳐볼까요? 네.
네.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여러분 이렇게 밖에 나와서 가수 공연도 보고 박지현이 얼굴도 보고 <laughs> 이렇게 살 수 있으면 행복한 삶이에요. 그쵸? 네. 오늘 이렇게 오신 여러분은 앞으로도 여러분한테 여러분 앞날에 행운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바로 다음 곡 김상배 선생님의 떠날 수 없는 당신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노래 한 곡 하는데 땀이 이렇게 나네요. <laughs> 예, 춤을 안 춰도 배에 자꾸 힘주고 있으니까 그런가 봐요. <laughs> 아무튼 좋은 추억 만들고 계십니까, 여러분? 네, 이제 벌써 마지막 곡을 전해드릴 시간이 되었어요. 네, 아쉽죠? 마지막 곡이라고 해놓고 또 할 것 같죠? <laughs> 네, 뭐 여러분이 박수 많이 쳐주시면 네, 제가 봐서 더 할 수도 있고, 그러면 진짜 가요. <laughs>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곡으로 제가 아주 신나는 노래 전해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물 한 잔만 해도 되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자, 장성 주민분들 계세요? 장성 사세요? 장성에서도 이렇게 많이 오시고 또 외국에서 오신 분도 계세요? 전국 각지에서 많이 오셨죠? 외국에서 오신 분도 계세요, 진짜로? 네? 외국 어디서 오셨어요? 방콕? 방콕에서 오셨어요? 여러분 이렇게 장성 썸머 페스타가 방콕까지 퍼져나가고 있어요. 네, 세계로 뻗어나가는 장성 썸머 페스타 내년에도 하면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시고. 네? 일본에서도 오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すみませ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すみません. 네. さよなら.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는 일본어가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감사합니다. 자, 다음 노래 잠시만요. 팔찌가 자꾸 풀려가지고 이거만 자, 형식상 마지막 노래. 여러분, 무슨 노래 듣고 싶으세요? 둥지요? 아유, 어쩜 이렇게 잘 알고 계실까? <laughs> 아유, 어쩜 이렇게 잘 알고 계실까요? 맞습니다. 남진 선생님의 불후의 명곡 둥지 보내드리겠습니다. 신나게 즐겨주세요. 제가 이래서 앵콜 한다고 미리 말을 안 해요. 앵콜 소리가 이렇게 작아가지고. <laughs> 다시 나올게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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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제가 오늘 특별히 오늘 마지막 곡으로 또 상무평화공원에 왔잖아요. 또 이렇게 군인분들도 정말 고생하시고 하시니까 제가 오늘 특별히 오는 길에 노래를 바꿨어요. <laughs> 자, 이제 마지막 곡으로 정말 우리 고생하시는 우리 아버님들, 남성분들을 위해서 제가 항상 좀 <laughs> 여성 팬분들이 많다 보니까 <laughs> 남성분들을 위한 노래를 많이 안 했어요. 맨날 막 여자만 찾고 다니고 <laughs> 나만의 여인 찾고 다니고 <laughs> 아무튼 그랬는데 오늘 또 이 자리에 온 만큼 남성분들을 위해서 조항조 선배님의 남자라는 이유로 마지막으로 전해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많이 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남자라는 이유로 보내드립니다. 앵콜 하셨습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제가 <laughs> 진짜 마지막인 줄 알았죠? <laughs> 네, 깜짝 놀랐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또 Summer Music Festa니까 여러분이 또 기대하시고 계신 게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장성에 나이트 있습니까? 네?
장성에 나이트 없어요? 여기가 나이트예요? 상무평화공원에서 나이트는 조금 언밸런스 하긴 하지만 또 서머 페스타잖아요, 그쵸? <laughs> 여러분들 나이트 못 간지 오래되셨죠? 오래되셨어요? 별로 오래 안 되신 것 같은데. <laughs> 자주 다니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 물 한 잔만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진짜 마지막 노래예요. 여러분, 이따가 신나시면 일어나서 즐기셔도 돼요. 네, 제가 미리 허락을 받아놨습니다. 네. 그 대신 옆 사람 다치지 않게, 앞 사람 다치지 않게. 네. 그리고 이거 봉 흔들다가 옆 사람 때리지 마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또 봉을 <laughs> 너무 세게 흔들어가지고 꼬다리가 빠져나가는 <laughs> 경우가 있어요. 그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리고 애기 데리고 오신 어머님은 조금 자중하시고 <laughs> 애기 너무 당황할 수 있으니까 <laughs> 조금 자중하시고. 아무튼 오늘 이렇게 장성 썸머페스타에서 이렇게 여러분들 만나서 너무 반가웠고, 그리고 또 이렇게 저는 제 집이 목포였으니까, 고향이 목포다 보니까 이쪽 내려오면 마음이 굉장히 편해져요. 네. 그래서 중간에 잠깐 쉼터 들어갔는데 노을이 정말 예쁘게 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낭만을 또 느끼고 왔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도 장성 하늘 내일 여러분 다 자고 가실 건가요? 외지에서 오신 분들은? 자고 가실 거예요? 장성이 얼마나 좋은 동네인지 <laughs> 잘 체험하고 가시기 바랍니다. 네. 같이 자고 가자고요? 그건 좀 힘들어요, 제가. <laughs> 이렇게 많은 인원수는 조금 힘들어요. <laughs> 자, 땀 한 번만 닦고. 뭐 가져오셨다고요? 수건이요? 아, 저도 갖고 와버렸어요. <laughs> 자, 제가 계속 춤을 추면서 노래를 하니까 굉장히 <laughs> 숨이 많이 차요. 그래서 충분히 또 쉬려고 멘트를 좀 하려고 했는데 제가 또 말주변이 없어서 멘트도 길게 못해요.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둥지랑 이 사이에 노래를 넣어버릴 거예요. <laughs> 노래하면서라도 좀 쉬려고. 네. 아무튼 항상 응원해주시는 우리 팬카페 엔돌핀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 처음 보신 분 계세요? 처음 보신 분 많이 계시죠? 이분들한테 다 들렸다 가세요. <laughs> 팬카페 가입하시고 아셨죠? 친절하게 잘 설명해 주실 겁니다. <laughs> 아셨죠? 아무튼 오늘 여러분한테 좋은 추억이 되셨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아주 신나는 메들리 전해드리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놀 준비 되셨습니까? 대충 놀면 안 돼요. 진짜 제대로 놀 준비 되셨어요? 감사합니다. 일어나서 즐기셔도 돼요. 감사합니다. 마지막 노래 전해드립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박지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박지현, 박지현. 와, 정말 대단하네요. 웅장합니다. 여러분 너무 멋있죠? 너무 섹시하죠? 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릴게요. 와.